어, 그럼 이어서 글로벌 투자 전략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텐데요. 어, 제목은 어, 기후입니다. 기후. 어, 그래서 발표는 어, 저희 TEKTON 투자자문의 어, 저희 대표이사를 맡고 있는 남동준 대표님께서 발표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반갑습니다. 네. 오늘 주제의 제목은 이제 기후라고 표현을 했습니다. 기후라는 것이 어떻게 보면 일어나지도 않은 일이나 실제로 일어나지도 않을 일에 대해서 계속 걱정을 하는 것들이죠. 그래서 좀 저희들이 최근에 주식시장의 어떤 형세나 저희들의 포트폴리오나 퍼포먼스나 또는 개, 개별적으로 보시면 투자와 관련된 불안한 요인들이 계속 시장에 나와서 실제로 지수 자체는 흔들림 좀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그거보다는 참여자들의 불안들이 훨씬 더 높게 형성돼 있는 것 같아서 제가 이 부분에 대해서 한번 과거 경험치를 한번 정리를 한번 해봤습니다. 최근에 비트코인 뭐 이런 것 때문에 시장 자체에 대해서 불안해하는 측면도 있고 급락했죠. 또 이런 것들이 은근슬쩍 금리 인상이라든지 인플레이션 심리 어, 이런 것들에도 영향을 많이 받아서 일종의 버블에 대한 어, 우려가 어, 가상화폐, 비트코인에 영향을 미치지 않았나라는 것들이 증폭되고 또 그러다 보니까 그 사이에 크게 올랐던 주식시장에 대한 또 버블 논란들이 계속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런 시장이 벌써 한 사 개월째 정도 이어지고 있는 것 같아요. 급기야는 최근에 이제 테이퍼링이라고 하는 어, 양적 완화 정책의 출구 전략으로 이제 전환을 이제 얘기하는 것들이 많아지고 하면서 더 이제 불안하게 보는 거죠. 그래서 제가 과거의 레코드들을 한번 정리를 한번 해봤습니다. 테이퍼링이라고 하는 것이, 것이 공식적으로 이제 코멘트가 된 게 이천십삼 년 오월 어, 벤 버냉키가 이제 어, 기자회견을 하면서 테이퍼링에 대해서 언급을 했고요. 실제로 이천십사 년 일월부터 시월까지 우리가 금리 인상의 전 단계라고 하는 테이퍼링을 실제로 실행을 합니다. 실제로 테이퍼링이란 코멘트가 일어나고 십칠 개월 있다가 이제 실제로 테이퍼링이 실행이 되고, 테이퍼링이 실행된 지 약 일 년 만에, 일 년이 지나고 나서 칠 개월 만에 이제 실질적인 금리 인상 조치가 취해집니다. 그래서 제가 테이퍼링 코멘트와 실질적으로 금리 인상을, 어, 금리 인상이 실행된 시기가 약 이 년 정도 걸리더라고요. 우리는 당장 내일 금리 인상이 될 것 같고 또 다음 달에 테이퍼링이 될 것 같지만 실제 실물과 통화와, 통화를 감안해서 정책을, 어, 입안하고 발의하고 실행하는 입안자들의 생각은 이 년, 삼 년을 보고 있다는 것들을 한번 강조하고 싶습니다. 그래서 그런 맥락에서 최근에 어떤 우리가 불안한 요인들을 실제 우리가 몸담고 있는 주식시장과 연결을 해보면 아랫단의 화살표는 주식시장의 흐름이거든요.
한 십칠 개월 동안은 전혀 테이퍼링, 금리 인상, 인플레와 상관없이 이천십삼 년 오월부터 이천십사 년 시월까지 어, 미국 시장 기준으로는 한 삼십 퍼센트 정도가 오릅니다. 그 이후에도 더 이제 상승을 하다가 실질적으로 이천십오 년 구월, 시월 달에 한번 크게 금리 인상과 관련돼서 마이너스가 나옵니다. 그 시기를 지나고 보면 제가 어떤 전략으로 우리 포트폴리오나 글로벌 전략을 가져가야 될까라고 고민을 하던 차에 제가 각 국가별로 시장 지수의 그래프를 한번 연결을 한번 해봤습니다. 조금, 어, 그래프가 길어서, 어, 맨 앞단부터 하겠습니다. 이게 황색 선이 그어져 있는 그 앞단인데요. 그 앞단을 제가 말씀드린 겁니다. 이천십삼 년 오월부터 이천십사 년 한 시월 정도까지 어, 전혀 인플레이션이나 테이퍼링이나 금리 인상과 상관없는 움직임을 보이고 있습니다. 근데 이천십사 년을 지나서 이천십오 년 정도 되게 되면 오히려 시장은 금리 인상과 상관없이 각 국가별로 굉장히 다른 양상을 보입니다. 순간적으로 중국 시장은 한 오십 퍼센트 이상이 올라 버리죠. 근데 저거는 이제 시장의 어떤 흐름이라기보다는 당시 중국의 특수한 경우인데 선강퉁 후강퉁 하는 것들이 이루어지면서 굉장히 개방 정책이 이루어지고 외국인 자금들이 일시적으로 중국 시장에 들어간 거고요. 그 당시 금리 인상과 관련된 fluctuation이 생긴다고 하더라도 각 국가별로 양상은 굉장히 다르고, 오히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이 황색 선과 오른쪽 파란색 선상에 정말 우리가 생각하는 금리 인상이 실질적으로 이루어져서 글로벌 자금들이 급격하게 움직일 때도 버틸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글로벌로 분산이 돼 있으면 됩니다. 미국 시장, 그리고 중국 시장, 한국 시장이 분산되어 있는다고 하면 그 자금들이 없어지는 게 아니라 어디로 흘러가거든요. 그래서 제 생각은 그렇습니다. 테이퍼링 겁먹을 필요 없고 우리가 실질적으로 금리 인상이라는 것들이 이펙트가 와서 어, fluctuation이 심해진다고 하더라도 글로벌 분산을 하다 보면 한 일, 이 년 안에 그 fluctuation을 각 국가별로 분산해서 어, 자금의 흐름에 따른 어, 손해를 보지 않고 분산해서 상승해서 가져갈 수 있고, 파란색 실선 오른쪽 선상을 보면 동반 상승입니다. 시장이든 경제든 다 사이클을 가지고 움직이고 있는 거죠. 문제가 생겨서 수선하고, 수선하는 과정에서 구조조정이 일어나고, 구조조정이 일어난 다음에는 본격적인 동반 상승을 가지게 되는 거죠. 지금은 혼란의 시기고 아직까지 뭐 코로나 바이러스로 면역체계가 잘 이루어지고 있다고는 하지만 여전히 경기나 시장의 불안 요소는 많습니다. 분명히 우리가 출구 전략을 써야 될 거고, 그 전략이 어느 날 갑자기 일주일 후에 오지는 않습니다. 근데 일, 이 년 안에 조금 조금씩 서-, 어, 조건들이 이제 형성이 되면 분명히 올 거고요.
그 fluctuation이 앞으로 기다려주고 있지만 먼저 고민하지 말고 너무 이십사 개월이나 일 년 먼저 고민하지 마시고 현재의 흐름들을 이제 따라가면서 실질적으로 이펙트가 온다고 하더라도 우리는 그걸 글로벌 분산이나 산업별 분산으로 넘어갈 수 있다. 그 시기만 넘어가면 또 다른 국가별로도 동반 상승, 산업별로도 동반 상승할 수 있는 시기를 우리는 맛볼 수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일 중요한 것은 어떤 인플레이션, 기대 심리, 뭐 금리 인상, 테이퍼링 이런 어떻게 보면 굉장히 사이클을 타거나 어떤 경기에 아주 민감하게 움직이는 어떤 단기적 변동성을 가지고 투자를 하면 어느 순간 굉장히 많이 마이너스가 되고 어느 순간 굉장히 플러스가 될 겁니다. 투자는 그런 식으로 하다 보면 항상 뒷북을 치기 때문에 항상 늦게 가담하고 늦, 늦게 exit해서 굉장히 손실이 많아질 겁니다. 저희들이 지금 시점에서 봐야 될 가장 큰 인사이트는 산업의 방향입니다. 과거의 경험 보면 아시겠지만 이렇게 큰 사건이 일어나서 금리 인상이든 출구 전략이든 여러 가지 구조조정을 통하고 그 사이에 새롭게 등장하는 산업의 방향, 이걸 가지고 있어야 우리가 승리할 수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아랫단에 빨간 글씨로 잠깐 쓴 게 있습니다. 이게 어떤 산업의 방향에 따라서 구조적 성장을 하고 있는 시그널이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우리가 아는 뭐 빵이라고 하는 다섯 개 회사의 어, 합산된 매출액, 분기당 매출액이 약 한 삼백오십 조 정도, 전년 동기 대비해서 한 사십일 퍼센트 증가하고, 또 세후 순이익이 한 팔십 조, 구십, 구십 조 가까이 됩니다. 이 이익단이 지난해 대비 백오 퍼센트 증가한 겁니다. 물론 기저효과도 있고 이 회사들의 아주 독점적인 어떤 베네핏도 있겠지만 어, 상상 이상의 성장들이 있다는 거죠. 어떤 산업의 어, 경기가 돌아서고 하는 그런 부분들이 아니라 기저효과가 아니라 내부적으로는 이 산업의 어떤 흐름들을 타지 않으면 우리가 소비를 할 수 없는 구조로 넘어가고 있는 겁니다. 구조적 성장에 이제 우리가 초점을 맞춰야 됩니다. 마지막으로 summary를 하면 두 가지입니다. 어떠한 경우라도 글로벌로 분산이 되어 있어야 되고, 또 어떠한 경우라도 우리는 산업의 방향에 우리가 초점을 맞춰져 있어야 됩니다. 경기가 좋아서 경기 민감주에 들어가셔도 좋고, 경기가 침체돼서 경기 침체되는 주식을 파셔도 됩니다. 근데 그건 우리가 아시겠지만 삼 개월이든 육 개월이든 계속 순환을 타고 있는 거고, 그러다 보면 우리가 금리에 민감해지고 인플레이션에 민감해지고 또는 테이퍼링에 민감해져서 계속 뒷북을 타면서 따라가는 운용을 할 수밖에 없고, 구조적으로 성장하는 어떤 방향성을 갖고 글로벌 분산하면 그 산업에서 얻는 구조적 성장 플러스 글로벌 분산에 따른 어떤 아, 리스크 헤지의 어떤 여러 가지 측면들을 다 활용할 수 있고요. 그 부분이 저희들이 가장 강조하고 있는 부분입니다. 지금 글로벌 포트폴리오든 각 국가별로 포트폴리오가 굉장히 좀 편차가 있습니다. 들어가는 시점에 따라서 조금 어, 퍼포먼스가 나쁜 것도 있고 좋은 것도 있습니다. 근데 결국에는 저희들의 어떤 전략들이 한 뭐 몇, 몇 달 후에는 굉장히 큰 아웃퍼폼으로 결실을 맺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마지막으로 각 국가별로 우리가 초점을 맞추고 있는 부분입니다. 일단 저희들은 지금 전체적인 편입비가 오십, 뭐 작은 거는 이십에서 많은 건 한 육십 퍼센트 정도까지 돼 있습니다. 계속적으로 주식 비중을 늘려나갈 겁니다. 순서는 한 미국, 중국 정도인데요. 미국은 빅 테크 중심으로 저희들이 최근에 알파벳도 늘려나갔고 워너뮤직 같은 경우도 저희들이 비중을 좀 늘려나가고 있습니다. 중국은 여전히 조금 위축되어 있긴 하지만 우리가 저가 매수를 하려고 지금 초점을 계속 맞추고 있고요. 일본, 유럽, 한국은 마찬가지입니다. 각 국가별로 굉장히 특화된 기업인데 아까도 저희들이 말씀드렸지만 산업에서 큰 폭의 변화들을 갖고 있고 그 변화된 포메이션이 여전히 저평가되어 있다고 생각하는 아이피 회사, 뭐 컨텐츠 회사, 오티티 회사, 그리고 여전히 저희들은 스마트카라든지 플랫폼에 굉장히 큰 가중치를 두고 전략을 어, 가져가고 있습니다. 조만간 좋은 결실을 맺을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할 것을 약속드립니다. 이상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그러면 제가 투자자분들이 좀 궁금해할 만한 질문 몇 가지 드리고 싶은데요. 어, 그리고 지금부터 이제 큐 앤 에이 시간이어서 질문사항을 채팅창에 자유롭게 써주시면 됩니다. 음성으로 아니고 채팅창에 써주시면은 어, 저희가 그 부분에 대해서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저희가 많이 듣는 질문 중에 최근에 어떻게 보면 증시 격언처럼 Sell in May, 오월이 되면 주식을 팔아라, 뭐 이런 내용들을 저희 많이 듣는데요.
음, 음.
물론 TEKTON 투자자문이 그런 어떤 주식 시황을 보고 운용을 하지는 않는다고 알고 있는데 이런 부분에 대해서 어떤 의견을 가지고 계신지 한번 얘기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제 오월 다 끝났잖아요. 그러니까 유월 달에는 좀 오를 수도 있는, 있는 문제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이런 격언이나 사이클에 대한 얘기들은 사실 때에 따라서 항상 어, 들리게 됩니다. 그러니까 빠지면 그 말이 맞게 느껴지는 거죠. 꼭 노력하면 성공할 수 있다와 비슷한 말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올해 전체적인 뭐 일 년을 둔다고 하면 좀 이상하지만 일 년을 둔다면 지난해 저희들이 저점 대비로는 사실 굉장히 큰 폭의 수익률을 경험을 했습니다. 그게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글로벌 어, 주식시장도 마찬가지고 어떤 경우에는 어, 에셋에는 굉장히 큰 버블이 섞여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를 들면 뭐 가상화폐라든지 이런 것들은 굉장히 또 버블이 끼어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 자산의 장기적인 관점을 떠나서 굉장히 단기적으로는 버블이 형성되어 있기도 하고 형성이 안 돼 있기도 하는데 그냥 상식적으로 보면 평균적으로 굉장히 크게 상승한 시장이고 이 상승한 시장에서는 분명히 fluctuation이 있을 거라는 거고요.
올해 내도 올해 내내 그런 것들은 있을 겁니다. 그래서 엎치락 뒤치락 하는 것들이 많은데 저희들의 생각은 엎치락 뒤치락 하는 가운데서도 저희들이 생각하는 어떤 산업이나 어떤 국가에 대해서는 계속 빠질 때마다 어떤 변동성을 이용해서 추가 매수한다고 하면 충분히 장기적 관점에서는 굉장히 큰 성공을 할 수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음, 알겠습니다. 어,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이제 저희가 이렇게 쭉 들어보면 TEKTON 투자자문은 어떻게 보면 글로벌 성장 산업, 어떤 첨단, 혁신, 어, 이런 쪽에 속해 있는 어떤 기업들, 그리고 큰 기업들 위주로 저희가 투자가 되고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어, 최근에 보시면 뭐 경기회복 관련된 뭐 주식이나 뭐 은행주들, 가치주들 이런 거에 대해서 주, 주가들 퍼포먼스도 좋고, 어, 또 그런 부분에 대해 관심 있는 투자자들이 많이 계신 것 같은데, 그런 어떤 주식들에 대해서는 어떤 관점을 가지고 계신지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아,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그 회사들은 베네핏을 받는 거죠. 경기가 올라와서 소비 수요가 늘어난다든지 또는 금리 인상이라는 측면에서 좀 수혜를 받기 때문에 상승을 합니다. 근데 그 회사들이 구조적으로 굉장히 이렇게 transformation을 하고 있는 회사인가 라는 측면에서는 한계가 있는 거죠. 저희들이 제한된 어떤 범위 내에서는 그 주식들에 대한 트레이딩이나 기타 뭐 모자란 부분에 대해서 보완할 수는 있지만, 어떻게 보면 방향을 가지고 우리가 이 시기에 뭐 과거 경험치를 보지만 꾸준한 지속적인 상승 가능성, 그리고 제한된 태가 없는 주식에 대한 것들을 서치를 하다 보니까 아마 그런 주식에 대해서 어, 폄하하는 건 아니지만 저희들의 초점은 아까도 말씀드렸던 방향이나 구조, 산업의 방향에 더 초점을 맞추고 투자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그 회사들이 나쁜 것이 아니고 그 회사들은 항상 사이클 타는 주식이기 때문에 저희들의 어, 관심 범위에서는 조금 가중치가 낮게 형성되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또 속도가 굉장히 빨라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경기의 방향이나 경기 속도가 빨라진다는 거는 그거는 한 삼 개월 좋아지면 또 삼 개월 나빠지는 것도 경기의 흐름이고, 제가 말하는 빨라지는 거는 산업의 성장 속도가 과거 어느 때보다 빨라지고 있는 시기입니다. 그래서 제, 저도 굉장히 이렇게 보수적이고 천천히 가는 사람이고, 어, 굉장히 첨단 이런 걸 싫어하는 사람. 하지만 그 산업의 속도에 맞춰서 저희들의 인사이트를 갖고 투자를 하지 않으면 계속 처질 수밖에 없는 상황이다. 지금 현재는. 아마, 어, 이런 첨단 산업이나 성장 산업의 어떤 속도가 줄어드는 변곡점에서는 저희들이 굉장히 보수적인 변화겠지만 지금은 그럴 단계는 아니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어, 저희 질문하신 것 중에 어, 중국 시장은 본격적인 저가 매수 구간으로 보신다고 하셨는데, 어, 구체적인 근거와 투자 유망 산업은 어느 쪽으로 보시는지에 대해서 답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먼저 투자 유망 산업은 중국은 세 가지 산업이 핵심으로 되어 있습니다. 일단 플랫폼에서 계속 새로운 혁신들이 일어나고 있기 때문에 저희들이 가지고 있는 메이투안이라든지 텐센트, 뭐 까이쇼 이런 것들에 대해서는 포지션 유지를 할 거고요. 다만 아주 저가에서 지금 어, 어떻게 보면 바닥을 기고 있고 또 소외되어 있는 회사 중에 하나인데 알리바바 같은 것들도 저희들이 계속 지금 팔로우를 좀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 테마는 어, 산업에 대해서는 전기차라든지, 전기차는 최근 수치만 보더라도 다른 어떤 나라에 비해서도 굉장히 빠른 속도로 성장하고 있고, 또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수직적 체인화나 수평적 체인화가 제일 잘 돼 있는 나라가 중국입니다. 그래서 거기서의 성장 속도가 굉장히 더 빨라질 거라고 생각하고 저희들은 투자를 더 할 생각이고요. 또 바이오 산업도 조금 글로벌 바이오 산업하고는 다르게 성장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바이오 플랫폼 전기차 산업에 대해서는 저희들이 생각하는 기준선 안에서 계속 비중을 더 늘려나갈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또 채팅창에 계속 질문 자유롭게 남겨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또 이제 문득 떠오르는 그냥 질문인데 어, 최근에 그냥 굉장히 유명한 산업 중에서 어, 국내 삼성전자, 또 미국의 테슬라 같은 주식들은 오히려 언더퍼폼을 하고 있는데 어, 이런 주식들에 대해서도 관심 있는 분들이 많이 계실 것 같은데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음. 어, 테슬라는 valuation으로 하기에는 굉장히 이제 팔로우하기 힘든 회사 중에 하나가 됐죠. 그래서 사실 여러 가지 valuation이 기본적으로 평균 이상이 되는 회사는 비즈니스의 성장 속도에 따라서 달라집니다. 그래서 그 성장 속도가 장기적인 관점으로 쭉 나간다고 하더라도 분기 단위나 아니면 월 단위나 이런 것들이 굉장히 민감하죠. 그것들이 변동성이라고 생각합니다. 최근 수치는 사실 테슬라한테는 좀 불리하게 됐죠. 중국 전기차에 비해서는 상대적으로 좀 열위에 돼 있기 때문에 그 변동성을 어, 감수할 수밖에 없고, 또 다른 뭐 가상화폐나 이런 코멘트들로 굉장히 흔들릴 수밖에 없는 변동성을 가지게 돼서 저희들은 포지션을 선출을 한 상태고요. 삼성전자는 굉장히 좋은 회사입니다. 잠재적인 포텐셜이 있긴 있지만 다른 글로벌 반도체 회사에 비해서는 현재 비즈니스 구조에서는 베네핏이 좀 모자라는 거죠. 상대적인 열위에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들 글로벌이나 한국 그 편입 비중에서는 일단 제로입니다. 그렇지만 이 회사가 우리가 생각하는 산업의 방향으로 비즈니스 구조를 어, 만들기 위해서 투자를 한다든지 전략적인 제휴를 한다든지 이렇게 되면 저는 그 valuation을 뭐 스무 배에서 삼십 배, 사십 배로 줄 수는 있습니다. 근데 현재 이익 규모나 현재 이익 성장 규모로 봐서는 삼성전자 갖고 있는 조금 핸디캡들이 좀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한국 시장에서도 삼성전자 하이닉스의 포지션이 아니라 훨씬 성장의 속도가 빠른 컨텐츠나 아이피나 이쪽 회사에 대해서 좀 비중을 더 갖고 있는 거예요.
아, 아, 알겠습니다.
네.
그럼 시간에 대해서 이제 마무리하려고 하는데요. 마지막으로 투자자분들한테 한마디 해주시고 마무리하시죠.
음.
네.
사실 연초 들어서 굉장히 부푼 꿈을 가지고 이제 여러 가지 테스트를 다 하고 서치를 하고는 있는데, 어, 한 이월, 삼월 이후로는 조금 각 국가별로도 엉켜 있고 또 어떤 지역에서는 좀 퍼포먼스가 나오지 않는 부분들도 있습니다. 근데 제가 이제 한 이삼십 년 운영을 하다 보니까 결국에는 이 호흡들이 각 국가별로도 다르고 또 각 국면별로도 다릅니다. 그 호흡을 다 맞추다 보면 굉장히 힘들게만 느껴지죠, 투자란 것이. 근데 제가 가끔씩 이런 히스토리나 우리가 겪었던 여러 가지 상황들을 한번 지금 상황과 비교를 해보면 조금의 어떤 clue들이 좀 나옵니다. 그래서 그게 clue가 정답은 아니지만 우리가 세울 수 있는 시나리오나 전략상의 시뮬레이션의 팩터로 우리가 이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들은 다양한 어떤, 어, 원천을 갖고 소싱해서 리서치를 하고 있고, 또 저희들이 갖고 있는 이삼십 년 정도의 어떤 historical한 경험치들을 가지고 버무려서 구십 퍼센트의 노력과 십 퍼센트의 어떤 상상력, 비전, 그 다음에 가능성에 대한 확률에 대해서 계속 서치를 할 테니까, 어, 믿어주시고, 어, 신뢰해 주시면 같이, 어, 아주 큰 성공, 같이 어떤 투자의 어떤 결실들을 맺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러면 이제 오늘 웨비나는 저희 마쳐보려고 하는데요. 어, 저희 오늘 이렇게 몇 번 강조했지만 결국 자산을 지키고 장기적 고수익을 내려고 하면은 어, 글로벌 분산이 필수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어, 저희 이런 웨비나는 매월 마지막 주 수요일 오후 네 시에 어, 같은 회의실에서 또 열리고 있고요. 그리고 저희 이 주에 한 번씩 biweekly report라는 걸 발간해서 저희가 보고 있는 글로벌 산업이나 기업에 대해 또 소통하고 있고, 또 이 주에 한 번, 사 주에 한 번 정도 메모라는 형태로 저희가 또 바라보는 시황에 대해서 소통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좀 더 적극적으로 투자자분들과 소통하는 텍톤 투자자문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천이십일 년 오월 TEKTON Webinar는 이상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